아가 오 장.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나의 정원으로 내가 왔소. 내 몰약과 발삼을 거두고 꿀이 든 내 꿀송이를 먹고 젖과 함께 내 포도주를 마신다오. 먹어라, 벗들아, 마셔라, 사랑에 취하여라. 가버린 연인을 찾아. 나는 잠들었지만 내 마음은 깨어 있었지요. 들어보셔요. 내 연인이 문을 두드려요. 내게 문을 열어줘. 나의 누이, 나의 애인, 나의 비둘기, 나의 띠없는 이여. 내 머리는 이슬로, 내 머리채는 밤 이슬로 흠뻑 젖었다오. 옷을 이미 벗었는데 어찌 다시 입으오리까? 발을 이미 씻었는데 어찌 다시 더럽히오리까? 나의 연인이 문틈으로 손을 내밀자 내 가슴이 그이 때문에 두근거렸네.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려고 일어났는데 내 손에서는 몰약이 뚝뚝 뜯고 손가락에서 녹아 흐르는 몰약이 문 빗장 손잡이 위로 번졌네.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었네. 그러나 나의 연인은 몸을 돌려 가버렸다네. 그이가 떠나버려 나는 넋이 나갔네. 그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고 그이를 불렀건만 대답이 없었네. 성읍을 돌아다니는 야경꾼, 야경꾼들이 나를 보자 나를 때리고 상처내었으며 성벽의 파수꾼들은 내 겉옷을 빼앗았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나의 연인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앓고 있다고 제발 그이에게 말해주어요. 그대의 연인이 나은 게 무엇인가? 그대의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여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대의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그대가 우리에게 그토록 애원하기에. 나의 연인, 나의 연인은 눈부시게 하얗고 붉으며 만인 중에 뛰어난 사람이랍니다. 그이의 머리는 금 중에서도 순금, 그이의 머리채는 종려나무 가지 검기가 까마귀 같답니다.
그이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아 우유로 목욕하고 알맞게 자리 잡고 있답니다. 그이의 뺨은 발삼 꽃밭 같아 향기로운 풀들이 탑을 이루고 그이의 입술은 몰약이 흘러 떨어지는 나리꽃이랍니다. 그이의 팔은 보석 박힌 금방망이, 그이의 몸통은 청옥으로 덮인 상아 조각이랍니다. 그이의 다리는 순금 받침대 위에 세워진 하얀 대리석 기둥. 그이의 모습은 레바논 같고 향백나무처럼 빼어나답니다. 그이의 입은 달콤하고 그이의 모든 것이 멋지답니다. 나의 연인은 이렇답니다. 내 벗은 이렇답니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